예, 감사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복음을 주셨습니다. 예. 복음을 우리가 참 듣기 전 복음을 모를 때 인생하고 복음을 듣고 알고 믿게 되었을 때 인생이 확실하게 바뀌었음을 알게 되는 것이 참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예, 복음을 모를 때는 이 진짜 문제가 뭔지를 몰랐습니다. 이 진짜 문제를 모르게 되면은 우리가 살면서 생기는 이런저런 모든 문제가 참 이 너 때문에, 뭐 때문에, 때문에가 많습니다. 그죠? 예. 근데 진짜 문제를 알게 되면은 모든 문제의 시작이 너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 떠난 데서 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죠? 예. 참 감사합니다. 예. 하나님 떠난 이 상태는 이 나중심, 예. 모든 갈등의 시작입니다. 그죠? 예, 나중심, 예. 물질 중심, 성공 중심으로 될 수밖에 없는데 성경에만 그걸 죄라고 해놨습니다. 그죠? 예. 예, 이것을 갖다 주는 그 존재, 이 사탄, 예. 우리에게 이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고서는 이 어둠의 역사를 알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에게 복음을 듣게 해주셔서 또 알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 이 속에 빠져있던 우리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내가 네 주인이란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죠?
이 길 찾은 자에게 해방, 예. 로마서 8장 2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는 이 말씀. 예. 이 말씀이 정말 답이 되면은 사탄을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죠? 하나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예. 문제 속에서 이 답이 진짜 답이 된다면은 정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요, 우리에게 이 말씀으로 참된 힘을 얻게 됩니다. 그죠? 예, 이 일을 하신 분의 이름이 예수고 우리에게 주신 이 세 가지가 그리스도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리스도가 오늘도 내 인생에 정말 주인 되는 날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우리에게 마땅히 감사할 것. 그 전에 우리 담임 목사님 통해서 우리 두란노 교회가 창립 38주년, 지금까지 인도받은 것은 그 사이에 뭐 여러 가지 사건들이 막 있고 여러 가지 하여튼 일들이 있었지만 결론적으로 현재까지 성경적 전도 운동 속으로 인도를 받아왔다는 것에 참 감사하고 또 이런 교회에 다닌다는 것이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근데 이 마땅히 감사할 것, 구원받은 게 가장 큰 축복인데 이 축복에 대해서 마땅히 감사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 참 발견되면서 매일매일 이 구원받은 것에 감사가 회복되는 그런 한 주간 기도 속에서 이렇게 살게 돼서 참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는 광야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이 광야를 인도하셔서 새 절기를 주시고 또 성막을 또 짓게 하셔서 성막 중심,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가라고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죠? 그래서 새 절기는 이 유월절, 참 이 유월절이 이 구원, 양의 피 바르는 날 우리가 애굽에서 해방받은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로 이 불신자 상태에 있다가 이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죠? 예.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이 오순절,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순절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이번 주에 우리에게 주신 이 수장절, 천국 배경, 보좌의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마땅히 감사할 것. 구원받은 자에게만 이 천국 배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천국 배경을 누리고 살아가라는 이 말씀. 그래서 우리에게 393 천국 배경을 누리는 것이 393, 333을 하루 세 번 이번 주에는 이 메시지 듣는 거로, 메시지 듣는 거로 미션을 주셨습니다. 그죠? 그래서 참 감사했습니다. 예, 아침, 점심, 저녁에 메시지를 들을 수 있는 한 집중해서 이렇게 듣는 시간을 갖게 돼서 감사했습니다. 예. 마땅히 감사할 것이라는 이 말씀 속에서는 다민족들 와서 자기 나라로 돌아갈 때 뭘 갖고 갈 것인가? 또 이 다민족들에 이렇게 질문을 시작하고, 우리에게 한계가 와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는 이런 질문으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죠? 마치 우리 신앙생활은 부모 있는 아이가 고아처럼 이렇게 밥 언제 줍니까? 하는 이런 형태로 신앙생활을 한다고 또 말씀을 주시면서 두 가지 서론에서 두 가지 질문으로 시작을 하셨습니다. 그죠? 초대교회는 이 소수인데 세계를 살렸는데 지금은 복음 알아듣는 사람이 소수인데 지금은 이 복음 가진 자들이 숫자가 많은데 왜 세계를 살리지 못하느냐. 어째서 두 번째, 어째서 3단체가 세계를 장악했을까 하는 이런 질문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방법을 모르고 있다. 안 믿는다 그랬습니다. 그죠? 안 믿는다. 그래서 이번 주에도 이런 진짜 그리스도를 믿는지 안 믿는지 이렇게 점검을 해보고 하는 가운데 또 많은 이런 은혜와 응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언약을 잡는 시간부터 역사는 시작된다 그랬고, 보좌의 축복을 누리고 있으면은 우리 생각보다 천배 만배 이렇게 축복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 보좌의 축복, 가장 중요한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이런 것을 주셨는데 우리가 너무 가치 없게 본다. 그래서 지난주에 주간 메시지에도 핵심은 777입니다. 그죠? 일곱 망대, 일곱 여정, 일곱 이정표. 이걸 24, 25 영원이라는 이런 시간표 속으로 이렇게 기도하라는 게 지난주 주간 메시지의 핵심이어서 저는 참 감사했습니다. 특히 아침 저녁으로 777을 이렇게 또 낮에도 이렇게 이동할 때 이런 때 777을 묵상할 시간을 갖게 돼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오늘 이 마땅히 감사할 것, 오늘이 보좌의 축복의 시작이라 그랬습니다.
예, 본문 안에서도 13절에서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라는 말씀을 주셔서 처음부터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그래 성령으로 우리를 참 이렇게 구별되게 하시고 진리를 믿음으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이렇게 구원을 받게 하신 것이 참, 참 감사하다는 이런 감사하다는 것이 회복되는 그런 한 주였습니다. 그래서 보좌의 능력, 예, 보좌의 능력 속으로 들어가는 길은 예, 777, 예, 이 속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그죠? 예. 보좌의 능력을 알고 우리가 감사하고 기도하면은 이게 지속이 된다 그랬습니다. 지속. 예. 이 기도를 계속하고 있으면은 학업과 산업에 전무후무한 응답이 올 것이고, 오면 그걸 따라가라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에서 참 이 결론이라기보다도 그래서 이 축복 속으로 들어가면은 지금 고통스러운데 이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그런 기도하고 있으면 그런 일이 벌어진다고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또 우리가 한 주간 살아갈 이런 영적 양식을 받는 날입니다. 정말 하나님 은혜가 임하는 또 그런 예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포기도하고 합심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 사탄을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